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가 맡고 있는 공공기관으로서 경기 테크노파크에 있고 저는 이곳의 지역산업본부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37년간 그 노동 분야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경력 단절이 많은 우리나라 여성 노동자들과 그리고 중도 퇴사자들, 그리고 퇴직자들 이후의 일자리 문제, 이런 분야로 한 45개 정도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을 지속해서 노력을 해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우리나라는 재취업도 상당히 어려운 나라입니다. 특히 반월공단은 75년부터 시작을 해서 약 95년도 IMF 오기 1, 2년까지는 대한민국 경제를 끌어왔던 도시입니다. 그런 안산시가 이제는 공단이 낙후되고 일자리가 외국인들이 차지하는 일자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유는 IMF 이후에 중견기업이나 경쟁력 있던 회사들이 중국으로 이전하고 동남아로 이전을 하면서, 그리고 지방 이전으로 하면서 반월 시화공단은 슬럼화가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 일자리도 좋은 일자리보다는 기피하는 일자리가 남게 됨으로써 외국인들이 가장 많은 도시가 되어버린 것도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국인들이 많은 도시의 일자리는 저임금 노동자 또는 단순 노동을 요구하는 일자리밖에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모여드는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2023년 기준 안산시 외국인들은 9만입니다. 9만 중에 동포가 6만에 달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동포가 제일 많이 사는 곳이 안산시거든요. 이들한테도 실질적으로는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줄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일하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가 추진하는 경제자유구역 중에 한 곳입니다. 경기도가 고양시와 안산시를 선정해서 지금 경제자유구역을 추진하고 있는 바, 경제자유구역이 성공하면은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것처럼 대기업 유치와, 그동안 안산시는 반월공단은 대기업 유치를 할 수 없는 조건에 있었거든요. 이제 이거를 통해서 대기업 유치, 유투기업 또는 외국의 병원, 학교 모든 것을 열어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을 사명으로 생각하고 안산시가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지금 기피하고 있는 일자리는 동남아로 나가는 대신에 안산시가 호황을 누렸던 80년도 말부터 90년도 중반까지의 어떤 새로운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끌어가는 지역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경자구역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보람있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 자리를 통해서 이거를 성공을 해서 안산시의 발전과 내국인들이 원하는 일자리, 그리고 대한민국 청년들이 원하는 일자리, 오고 싶은 도시, 일하고 싶은 회사, 그것을 이번 경기도가 추진하는 경자구역, 특히 안산 유치의 성공을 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가졌습니다. 아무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제가 이런 말을 할 수 있고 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안산시 발전, 경제 발전 상황과 진행하는 사업 내용을 밝힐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고 좋은 시간이었고 저한테는 영광이었습니다. 또 감사합니다.